안녕하세요. 테라핀 갤러리 프로 breeder 먹대장입니다. 오늘은 킨텍스에서 열리는 2025년 관상어 박람회 참여를 하게 되었어요. 준비 과정부터 영상에 담아보려고 해요. 명성답게 가장 규모가 크고 테라핀 개체수도 많은 테라핀 갤러리에서 식구분들과 새로운 입양자분들을 위해 많은 행사와 할인을 하고 있으니 꼭 방문 부탁드릴게요.
어제까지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떻게 오늘 진짜 비 쫄딱 맞아야 되나 했는데 다행히 진짜 하늘이 도왔어요. 2025 관상어 박람회 지금 설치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아침에 이제 다들 용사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 여기 이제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 갤러리 내 창고입니다. 행사용품이고, 요거 이제 가져가서 킨텍스에 아주 이쁘게, 박람회장에서는 넓게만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실속 있게 여러분 한눈에 그냥 쫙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이쁘게 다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여러분 내일, 모레, 글피 총 3일 동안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 부담 없이 방문해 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고, 또 여러 가지 조언해 주실 거 있으시면 아낌없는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응원과 사랑 감사합니다.
어제부터 긴급재난 문자가 올 정도로 비가 엄청 많이 와서 걱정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테라핀 갤러리는 비가 와도 이미 수많은 박람회 참여 노하우와 경력이 있어서 빠르게 준비가 될 것 같아요. 아직 프로가 아니시지만 많은 식구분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도와주시러 오시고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 오늘은 욤스님, 초보거북선님, JJ님, 그리고 홍선장님께서 도와주러 오셨네요. 이렇게 비도 오고 습하고 더운 날 다들 힘들었을 텐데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람회가 시작하는 8월 15일은 먹대장도 좋은 개체 많이 들고 출격하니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먹대장입니다. 오늘 관상어 박람회에 이렇게 왔는데 오늘 첫째 날이에요. 거북이 한번 보실까요? 여기 노블 테라핀이에요. 노블 테라핀인데 엄청 크죠? 작년도 개체? 작년도 개체 아들을 만났어요. 그리고 오네이트 테라핀, 오네이트 테라핀 proven 아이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저처럼 얼굴이 엄청 빵빵하죠? 예뻐요. 여기는 저희 테라핀 갤러리에서 만든 제품들이 모여있는 Breeder's Choice 제품들이에요. 액세서리, 이렇게 키링, 반지, 목걸이 같은 것들이 나와 있고 마우스패드, 그리고 액자 이런 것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안전 펜스, 안전 격리통, 이 무한 집동기라고 저희 직접 개발한 이런 집동기 같은 것들을 저희가 판매하고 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 hatchling들을 준비했는데 이렇게 예쁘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저희 오늘은 60만 뷰 유튜브의 주인공 자작나무님께서 한번 소개를 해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ornate, 이제 full spineless라고 머리부터 발까지 점이 없는 아이들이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고요. 이런 아이들 보면 보통 가격대가 1200에서 1500 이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형성되고 있습니다. 예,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정말 점이 없어가지고 볼 때부터 핑크하기도 하고 화이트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찾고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조금 접근하기가 아무래도 힘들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보다는 이제 보통 요즘에 추천드리는 종은 이제 neck spineless라고 목부터 머리까지 이제 점이 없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 다리, 팔다리는 점이 조금 있지만 이런 아이들은 이제 크면 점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자작나무님께서 소개해주신 개체가 1,000만 원이 넘는 개체들로 조금 처음 키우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처음 키우는 사람들도 키우기 편한 개체들을 자프리님께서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자풀입니다. 국내 사육 시장이 이제 넓어지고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시가가 많이 내려간 개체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가장 1세대 기본 상급 concentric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분양가가 지금 한 마리당 35만 원 정도고, 얘네 개체가 1년 정도 사육된, 1년에서 1년 반 정도 사육이 된 개체예요.
현주님!
폐하! 오늘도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설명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은 하부 애들인데, 요즘에는 하부 시장도 엄청 커졌어요. 그런 교잡 형질 중에서 그렇게 좀 이쁘게 생긴 애들도 나오고, 이 친구들은 이제 오늘 박람회에서 이제 가장 인기가 많은 친구들이 아마 이쪽 라인일 것 같아요. 이제 ornate라고 노블 친구들, 순정의 끝판왕들이고요. 이런 친구는 이제 noble H라고 해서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뭐 찐 new blood 이렇게 교잡시킨 애들이고요. 이런 애들 010 마크하고 이제 등이 노라니까 노란 noble이라는 뜻에서 노블입니다. 또 여기 보시면은 막 번쩍번쩍하죠. 이제 제가 뭐 반사판처럼 제 얼굴이 환하게 보일 수 있는데, 이런 친구들은 이제 골든 쉘 친구, 또 이제 calico 친구, 양대 산맥이에요. ornate가 원래 기본이 블랙이잖아요. 이제 블랙에 노랗게 꽃핀 것처럼, 그리고 꽃이 이제 이렇게 활짝 피는 그 느낌을 담아서 이렇게 표현이 된 아이들입니다. 이런 친구들이 전형적인 ornate 이제 플라워 백이고, 그리고 좀 더 노래지면 calico급에 가까운데, 여기 보시면은 이 친구, 여기 보시면은 이 작은 친구, 이 친구는 거의 새노랗게 됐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방사무늬만 조금 빠지면 calico급인데, 이 친구들은 진짜 ornate flower back에서 정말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퀄리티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들은 이제 concentric, 우리나라 테라핀 산업을 지금 가장 초창기부터 이끌고 있는 그런 concentric 종류라는 아이들이고요. 입양가가 또 문제잖아. 입양가가 관건인데, 이런 친구들, 골든 쉘 친구들, 이제 golden shell ornate인데 이제 착한 분양가로 1300에 이렇게 두 마리 한 쌍 proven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걸 준비했습니다. 이번 2025 관상어 박람회에 오셔서 다양한 테라핀과 우리 많은 종류의 이제 우리 아기 거북이들 보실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브리더스 초이스 제품들하고 또 우리 같이 도와주시는 우리 모든 많은 멤버들을 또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신다면 꼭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